네, 안녕하세요. 유앤더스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그 저번 시간에는 이제 그룹화에 대한 부분을 보셨죠? Segmentation이죠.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인자에 대한 부분이 개수가 좀 많을 때는 그룹화해서 보는 내용인데요. 자, 이번 시간에 보셔야 될 내용은 이제 그 우리가 시각화 개체를 여러 개를 올려놓고 여러 개의 개체들 중에서 이제 분명히 상호관계를 얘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고 있죠. 그래서 누적 세로막대 그룹화한 녀석들에 대한 부분들로 우리가 시각화를 하나를 만들어냈고요. 자, 그 다음에 빈 공간, 즉 시각화 요소의 빈 도화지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빈 공간을 선택을 하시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시각화 요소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treemap이라고 하는 일반적으로 좀 많이 요즘에 쓰여지고 있는 그런 시각화 개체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treemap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treemap에 우리가 표시해야 될 내용은 기본적으로 manufacturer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가 그룹으로 만들었던 녀석이 아니라 manufacturer 전체를 제가 선택을 하고요. 이 manufacturer별 revenue에 대한 부분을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당되는 두 개의 내용에 대해서 manufacturer와 값에 대한 부분들 자세히, 즉 범례에 해당되는 부분이긴 하겠지만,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시각화 개체를 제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창이 크기가 좀 작으니까 요 필요 없는 필드를 좀 줄이고요. 자, 내용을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녀석에 대한 부분은 자, 여기다 좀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국가별, 국가별 각 그 top 오 안에 제조사를 이제 그룹화 있죠. 그래서 자사와 경쟁사, 그 다음에 기타로 어, 범례에 대한 부분들을 제조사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필터링을 한 거죠. 필터링보다 이제 그룹화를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유에스에이에 대해서 반 에스델이라고 하는 이제 뭐 자사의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 녀석을 찍게 되면 당연히 해당되는 유에스에이에 대한 부분이 지금 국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선택이 된 거죠. 자, 국가가 선택이 된 거기 때문에 그 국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 녀석이 필터 요소로 작용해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manufacturer별 어, 제조사에 대한 revenue를 지금 현재 유에스라고 하는 제가 선택한 유에스의 반 아스델이라고 하는 그런 요소에 대한 부분이 필터가 적용이 돼서 이제 강조 표시가 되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쟁사에 대한 부분을 선택하시면 이 경쟁사에 대한 부분의 나머지 해당되는 요소들은 지금 선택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지금 선택이 되는 거 확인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기타에 대한 부분은 이 녀석 중에서도 유에스에이의 기타 부분만 지금 현재 어떤 구성을 나타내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동적으로 지금 보시는 각각의 시각화 개체들도, 자, 만약에 제가 여기서 어, 제조사별 revenue에 대한 부분에서 반아스달을 찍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아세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나머지 애들에 대한 부분이 강조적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동적으로 연동되는 어떤 필터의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제가 시각화 개체를 하나 더 이제 만들어낼 텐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 카드라고 하는 부분은, 자, 보시는 여기 카드라고 하는 부분은 단일 값을 표현해 주는 하나의 뭐 name card 이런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새롭게 빈 공간을 찍고 만들었어야 됐죠. 자, 빈 공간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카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 카드에는 뭘 집어넣을 거냐면 단일 값입니다. 필드 하나에 대한 값을 그냥 단일하게 표시해 주는 거고요. 숫자면 그 숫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revenue를 제가 선택을 하게 되면 이 revenue에 대한 합이, 합계가 표시가 된 거죠. 이 합계가. 만약에 여기에 표시되는 내용이 revenue가 아니라 이제 어떤 숫자 값이 아니라 텍스트 값이 되면 manufacture에는 여러 가지 그 제조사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번째 나오는 요소만 여기에 표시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한 부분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을 선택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나오는 요소가 선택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표시할 거냐에 대한 부분은 네, 콤보 버튼을 통해서 디테일한 값을 여러분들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원하는 필드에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 revenue에 대한 부분들 그냥 이 시각화 개체 있죠. 여기다가 drag and drop만 하셔도 기본적으로 이 필드 영역에 drag and drop 하시는 거랑 똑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당되는 이 부분은 전체의 어떤 다른 시각화 요소 중에서도 뭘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죠? 제가 만약에 유에스에이를 선택하시게 되면 유에스에이에 대한 부분에서 지금 반아스달이죠. 그 녀석에 대한 부분에 필터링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revenue에 대한 부분만 지금 총 합계가 표시되는 거를 보실 수 있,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각화 개체를 올려놓게 되면 어떤 하나의 녀석을 선택을 하면 그 하나의 요소 자체가 다 어떻게 됩니까? 필터링의 요소가 돼서 나머지 시각화 요소들도 다 똑같은, 기본적으로 똑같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때에 따라서는 이 name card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거를 볼 수도 있겠지만 항상 얘는 전체의 값을 좀 보고 싶어요. 즉, 이 어떤 다른 시각화 요소에 의해서 필터로서의 영향을 좀 받지 않게 하고 싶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실 겁니다. 얼마든지 어, 우리가 레이아웃, 대시보드를 만드는 시나리오 상에서 무조건 얘를 선택하면 그 녀석이 필터가 돼서 다른 요소의 영향을 꼭 보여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때에 따라서 어떤 애는 고정으로 다른 어떤 값이 어, 그 영향을 주는 요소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영향 요소로서 좀 벗어나고 싶은, 그래서 고정값으로 찍어야 되거나 그 영향 필터 요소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될 경우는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해당되는 이 개체를 선택하시면, 개체를 선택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어, 여기 보시면 서식에 가보시면, 서식에 가보시면, 자, 이 녀석에 대한 서식을 적용하시는데, 자, 상호작용을 편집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 녀석의 어떤 값을 누르면 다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제가 어떤 값을 선택을 하면 그 녀석이 필터 역할에 대해서 상호적으로 영향을 맺기 때문에 제가 어떤 기준이 되는 녀석을 선택을 하시고 상호작용 편집을 누르시는 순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개체에 이런 아이콘의 모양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콘의 모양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이 녀석이 움직였을 때, 선택이 됐을 때 이 녀석은 변하게 하고 싶지 않아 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호작용을 없애주는 겁니다. 자, 여기 없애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아예 필터의 요소로서 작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터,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잡혀있는 게 강조 표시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필터로 표현됐을 때의 기본적인 방법이 어떤 효과가 틀려지는지, 자, 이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정해졌죠. 자, 그러면 상호작용 편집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현재 이 녀석의 에, 내용을 선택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와는 틀리죠. 자, 반아스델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반아스델에 대한 전체에 대한 내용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선택하시면 전체가 나왔죠. 자, 이 부분을 제가 상호작용 편집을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상호, 이 녀석으로 인해서 상호작용, 이 녀석과 연관되는 요소가 어떤 건지 그 녀석에 대한 필터를 바꾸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 강조 표시를 하게 되면, 그리고 이 녀석은 어, 현재 강조 표시에 대한 부분이 표시되는 이 시각화 개체의 특성상 그냥 필터만 적용되지 강조 표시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다시 이 기능을 끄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선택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조 표시가 되는 필터링이 돼서 이 자체가 필터링이 돼서 이것을 한 단계 더 밑으로 들어가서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현재 상황을 유지하면서 이 녀석이 어, 영향을 주는 요소가 어떤 건지만 강조적으로 표시하는 게 아닌 어, 필터 표시, 이 두 개의 차이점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어, 이 내용에 대한 부분에서 나는 이 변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 name card의 부분은 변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시면 서식에 가셔서 상호 편집에 이 녀석은 변경 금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상호 편집 끄시고요. 다시 이 녀석을 선택하시고, 그럼 이 녀석에 의해서 다시 또 변경되는 거는 어떤 애들이 변경되게 할 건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 상단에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필터링을 하겠다, 얘는 움직이지 않게 하겠다. 자, 그리고 요 상호작용 편집을 꺼주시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녀석을 선택했을 때 얘는 상호작용 편집이지만, 자, 여기에서 이 개체를 선택했을 때 이 녀석은 어떻게 됩니까? 상호작용 편집이 아니라 필터링이 돼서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표시가 되지만, 어떤 개체를 선택하든지 간에 지금 이 name card는 고정값으로 항상 변하지 않고 그 값을 계속 찍게 되는 거죠. 찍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각각의 시각화 개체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개체에 대한 부분들은 움직여야 되는지 움직여야 되지 않는지에 대한 부분들, 즉 반응을 해야 되는지 반응을 하지 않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어, 해당되는 개체를 선택하시고 그 개체에 대한 서식에서 상호 편집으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세부적인 내용들을 다 일일이 설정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게 어, 기본적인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크게 어렵지 않으시니까 여러분들 내용들 한번 정리 한번 하시고요. 어, 여기서 뭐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 이런 treemap이라든가 아니면 name card에 대한 부분들 시각화, 아울러서 간단하게 어떤 내용들인지 좀 확인을 하시고요. 어, 이 부분의 내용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어, 내용 뭐 정리해서 보시면 쉽게 이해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